안녕하세요. 게임 침목 전문, 겜노인입니다. 자, 레슬메니아 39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미 상당치의 대전이 결정이 됐는데 그 경기들을 미리 만나보는 특집 영상 시리즈, 레슬메니아 39입니다. 자, 첫 번째 경기는 제가 샬롯 플레어하고 리얼리플리의 WWE 스매다운 우먼스 챔피언십 경기를 진행했었는데요. 그 영상도 보시고 예상 경기 결과 어떻게 나왔는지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제가 준비한 두 번째 경기는 브롱 레스너 대 오머스입니다. 자, 이, 이 대진은 사실은 좀 우여곡절이 많죠. 브롱 레스너와 이제 바빌레슐리의 어떻게 보면 추가 경기. 근데 서로 약간 찝찝했어요. 그, 주, 괜찮은 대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서로 찝찝해서 조금 애매하게 그앞전의 경기들이 끝이 났죠. 그러고 나서 대립이 애매하게 흘러가서 브롱 레스너는 브레이와이어 사고 하려고 했는데 각본 거부권이 있는 브록레스러 싫어 라는 단 한마디로 여기를 날려버렸습니다. 야, 그리고 브레이와이스은아빌레슐리랑 경기가 예정돼 있었죠. 하지만 브레이와이어 쪽에서 어떤 건강상의 문제 잘 모르겠습니다. 아마 캐릭터에 지금 현재 문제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풀어내야 될지를 못 찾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경기가 무산되고 아빌레슐리는 앙드레 더 자이언트 메모리얼 배틀로얄에 참가하는 식으로 바뀌어 버렸습니다. 브레이와이엇과의 경기도 완전히 끝났죠. 그래서 브롱레스러가 차기적으로 레슬매니아에서의 경기를 선택한 건 빅맨 오머스입니다. 오머스와 그브롱레스러의 대립은 사실은 누가 봐도 뭐 뻔한 경기겠죠. 그냥 그큰 사람을 들쳐매고 에버파이브 터지는 장면하라고 거의 끝날 겁니다. 에버분 길지도 않을 거고 오레오, 한... 기로바자한 5분? 7분 정도에 끝날 확률이 높은 경기지만, 어쨌든, 에슬매니아같은큰 그 PL이죠. 그, 우린 예전에 PV라고 p 불렀던, 페이퍼뷰라고 불렀던 그 경기에서 볼수 있다는 건 당연히 즐거운 일이니까, 롱레스러가 오머스를 정말 크게 한번 던져주는 장면 한번 보는 걸 기대하면서, 요 경기 한번 기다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머스가 등장합니다. MVP가 요즘에 이제 오머스를 키우고 있죠. MVP의 어떤 그 역할이 솔직히 뭐 최근에 계속 보면서 느끼지만은 아주 잘하고 있어요. 거의 흑인계 폴 헤이먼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잘하고 있어서 이해가 된다면은 뭐 퍼트 비즈니스가 다시 뭉치거나 뭐 이런 것도 한번 나왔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거기 이후로 뭐 셸튼 벤자민이나 알렉산더 모두 지금 방황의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들이 다시 자리를 좀 잡는데 MVP의 역할이 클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자 당시 타이틀을 다 들고 있을 때 정말 멋있었어. 요그 <laughs> 장면을 다시 한번 볼수 있게 희망해 봅니다. 자 오머스 등장했습니다. 네, 이번 경기는 뭔가 걸려 있는 건 아니고요. 서로 자존심만 걸고 한팡하는 겁니다. 난이도는 레전드입니다. 우리 인공지능으로 맡기고 경기 시작합니다. 바로 빅맨들 사이에 걸어가서 오머스가 번쩍 들었습니다. 자. 자, 밀리 델프레스 오 크게 들어서 바로 해머리 번쩍 아, 들어서 가슴에 해머리 부롱레스너가 시작하자마자 두 번의 공격을 연거푸 맞았습니다. 하지만 오 엔지그리로 반겨 부롱레스너 기분 좋았어요. 왜냐면 평소에 쓰지 않는 기술이 잘 통했다는 걸 기분이 좋았습니다. 오버스 하지만 일어나는 부롱레스너 오프 반동 코으로 보냅니다. 아 번쩍 들죠. 자, 뒤에 또 걸어놔요. 오유, 머리가 땅에 닿습니다. 머리가 땅에 닿아요. 자, 밀죠. 그렇죠. 그렇죠. 어우, 브롱레스러. 그놈, 시작부터는 1진 1퇴 공방. 자, 지금, 오, 브롱레스러. 브롱레스러. 오우 니드랍. 성공했어요. 오, 큰 기술. 와, 구르고 있는 오머스 머리가 정확하게 떨어졌습니다. 브롱레스러는 또 데미지를 입었지만, 오, 오머스 데미지 굉장히 크게 입었어요. 이키이키 오유. 자, 오머스 어, 브롱레스네요. 엄청난 파워예요. 지금, 역시, 들어와서 여유있게 카운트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일어나지 못하는 오머스 하이브입니다. 아, 이제 일어나서. 자, 그렇죠. 들어와야죠. 레슬매니아 경기가 이렇게 허무하게 끝날 순 없죠. 아, 들어오라고 재촉하는 브롱레스로. 올라옵니다. 오머스 느려요. 느려요. 자, 역시 빅맨. 보고 있어요. 아, 살짝 빠져서 잡기. 참. 바로, 역설부터 잡는 브롱레스러. 저, 바디샷. 우와, 이거, 이거 시뮬레이션입니다. 오머스가 저 정도로 날아간다는 거는. 브롱레스러의 힘이 저만큼 좋다는 겁니다. 해버링 이게 들어갑니다. 자, 카운트. 원. 일어나는. 아, 직 멀었죠? 원 카운트는 일어났어요. 자, 다시. 오머스. 들쳐매고. 로프에. 자, 일련하고 바로 하지만 그걸 다시 바로 반격하는 브롱레슨 시그니처 게이지가 차있는 상태에요. 리질리언스도 쓸수 있습니다. 오 초크라? 초크로 가볍게 집어던졌습니다. 찹. 자아또 앞면. 번쩍 들어서 초크슬램. 아 하지만 브롱레슨의 데미지는 거의 입지 않았습니다. 브롱레슨는 튼튼해요. 오머스 혼자서 너무 설칩니다. 다시. 이 킥. 한번 더. 두번 크게 들어가고 흔들리는 오머스 오머스를 머리에 땅에다세번 브롱 레스너 아, 일어나죠 다시 등짝 그리고 자 스플렉스 GGT로 가나요 자 스플렉스 c g t 자무스 플렉스 한번두번아 이거 이거 들어가면 끝나죠 세번 시그니처 완벽하게 들어갑니다 자 브롱 레스너 일단은 카운터하우스로 잡아요 로프가 너무 가깝습니다 원 이 일어나는 오머스 MVP는 현재까지는 큰 역할을 하고 있잖아요. 아 방해하죠. 역시 방해하죠. 역시 방해하죠. 하지만 어 F5 역시 적절하게 끊어주는 MVP 아주 역할이 잘합니다. 저 매니저 기능을 쓰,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문의하신 분이 잠깐 있는데 혹시라도 이제 이걸 보고 계신다면 제가 간단하게 얘기드리겠습니다. 매니저 기능은 유저 오 F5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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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하지만 오머스 오머스 오모스 빠져 나갑니다. 오모스가 오히려 피니시 걸수 있죠. 하지만 반격하는. 자, 오모스는 아직 시그니처하고 피니시가 둘다 나와서. 오, 오 김우라락. 자, 자자. 김우라락이에요. 자, MVP. 지금 어떻게든 끊어내야 되는데. 지금 오, 자, 바디 빠져 나갑니다. 오모스. 오프반더오라오는브록레스를 아, 실패. 타이밍 을못 잡았어요. 자, 피시죠. 피니시죠. 피니시. 피시. 자, 크게 들어갑니다. 원 스톤이에요. 투. 오, 브록레스너 오, 브로록 랫스로 위기. 자, 빠져나가죠. 아 이게 좋은 선택이에요. 매니저 킹 오, 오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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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보. 와, 오버스까지. 이, 미친 경기. 오버스까지. 오버스. 이게 실제로 오버스 저렇게 뛰어내리면은, 어디 부러집니다. 절대 안 그랬으면 좋겠어요. 레슬맨이야라고. 어, 꼭, 꼭 그러지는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어 멋진 범프 무브였어요. 굉장했습니다. 그러면서 아직 상태가 괜찮다고 일어납니다 다시 카운터가 원 되죠 아 매니저 기능 계속 얘기하는 중이었는데요 매니저 기능은 실제 컨트롤러가 조작이 될 때가 아니면 매니저 기능을 쓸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유저가 그러니까 어떤 선수를 플레이하고 있을 때 자기 매니저에게 어떤 걸 시킬 수가 없어요 시키는 기능 자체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그걸 어떻게 하냐 컨트롤러를 매니저로 잠깐 바꿔서 어떤 상황을 풀어낼 수는 있어요. 그 방법 말고는 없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그 매니저로 하, 활동할 때는 빨간색 게이지가 찹니다. 플레이를 할 때마다. 그게 심판이 그 선수가 이렇게 개입하는 거에 대해서 약간 이제 경고를 주는 식으로 이제 차는데 그게 전부 다 차면은 강제로 퇴장을 당합니다. 그런 플레이에 관여할 수가 없고 아예 캐릭터를 다시 선수로 바꿔서 플레이가 안 되기 때문에 질수 있는 확률이 높으니까 우리에서 사용하지 않는 방법. 만약에 할 거면은, 친구와 함께, 엔뉴를 같이 만들어서, 플레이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바디샷 다시 들어가고요. 다시, 다시, F5. 다시 F5. 이번 거는 방역 못 하나요? 자, F5 크게 들어갑니다. 바로 핀으로 들어가죠. 오모스, 위험해요. 원, 투, 쓰 그렇죠. 끝났죠. 역시 F5와, 이겨낼 수가 없습니다. 이겨낼 수가 없습니다. 너무 강력해요. 이 중에서 가장 데미지가 높은 기술 중에 하나입니다. 오, 브록레스너, 그죠? 역시, 오머스를, 경기 시작, 한 5분 만에 초살했습니다. 등장시는 시간이 이두석 정말 짧습니다. 그러니까 그나마, 그나마 제가 얘기했던 시간만큼 경기를 좀 했어요. 어쨌든 브록레스너의 승리로, 레슬메니아 1일차 두 번째 경기, 끝났습니다. 저는 또 다른 레슬메니아 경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